음, 여기 이 상자에 뭐가 있을까? 어? 이런 거? 뭐야 이건? 모르겠다. 일단 챙겨놔야지. 칼은 무서워.
음,
음, 과연 뭘 찾을 수도 있을까?
뭐?
아, 아, 코 간지러. 한동안 씻지도 못했던 옷이 다 더러워졌네. 여긴 뭐 없나? 뭐 없네.
추워.
응? 응?
나 도둑 아니야.
아, 안녕. 거긴 내가 다 모아놓은 데야, 사실.
안녕. 여기는 아리방이야. 어, 아린 죽었지. 어?
어? 알이라고?
아리라는 귀신이 있어. 그 있잖아.
난 몰라.
검은 색깔 머리에다가 하얀 색깔 모자 쓰고 있고 피 철철 묻어있는데 걔 귀신이야.
나 방금 왔어.
절대 가까이 가면 안 돼.
알겠어. 어쨌건, 응, 그거 내 건데. 맛있게 먹어.
근데, 근데, 어?
아, 언니. 내가 엄청 힘들게 구한 건데 이거 먹어. 이걸로 남을 치면 멀리 좀 튕겨나갈 거야. 그거 하지만 많이 안 쓰는 게 좋아.
고마워.
그거 많이 쓰고 나면 상대방이 더 가까워지게 할 수도 있거든. 그건 랜덤이야. 가까워지게 할 수도 있고 밀어낼 수도 있고.
음,
밀어낼 가능성이 완전 많으니까 괜찮아.
가자.
음, 그래. 음, 귀신은 없겠지.
그래, 없어. 아, 밝다.
그래. 나도 먹어야겠다. 할 것 같아. 여긴 뭐야? 우와! 안녕. 아, 아파.
괜찮아? 너 맨날 나 무서워. 미안해, 맨날이 아니야. 처음 만났는데 왜 맨날이라고 하냐?
<laughs> 그러게. 일단 우리 어디부터 둘러볼까?
응,
우리 한번 밑에 층에 내려가 보자.
등에.
어, 그렇게 내려가 난 다리 아파서 못 내려가. 그럼.
아, 근데 너 위층, 위층에 뒤져봐.
음,
난 아래층 뒤져볼게.
응, 그래 알겠어.
그래.
언니 조심해서 가.
아, 알았어.
나는 사다리 위에 봐봐야지. 어? 누구지? 모르겠다. 언니가 말한 게 귀신인가? 서, 설마 무서워. 음, 음. 어딜 둘러볼까? 둘러볼 데가 없는데. 일단 다른 데 봐봐야겠다. 어, 야! 저 비켜! 너 뭐야? 너 뭐야?
오랜만이다.
어? 너 누구 닮았는데?
너 진짜 이상하게 나, 날 보고 도망치지 않네?
너, 어? 너, 너 캐리 아니야?
캐리 아니야.
그래? 이상하다. 닮았는데.
응.
도망치지. 어디 가는 거야? 응?
아, 아, 도망가! 이, 이 책이 있어서 다행이야. 빨리 도망가야 돼. 어, 어디? 오, 그림이다. 아, 안전하겠지? 아, 살았다. 정말 무서워. 아.
야,
야!
나 왜 때려?
미안해. 아, 깜짝아. 아, 죽는 줄 알았네. 정말 미안해.
나와.
우와, 넌 온몸이 다 파랗네. 너 꼭 얼음 같아.
아, 아, 그게 내 옷은 원래 신상품이고 나 화장했다.
아, 화, 화장? <laughs> 여기서 화장하다니 정말 신기하네. 이거 마셔야지. 빨라졌어. 귀신이 오면 난 칙 도망갈 거야. 너 그 귀신 봤어? 그 귀신 얼마나 무서웠는데.
뭔 귀신? 난 사실 네가 도망치는 거 봤는데 네가 귀신 뒤에 있었단 말이야.
뭐라고? 너 위험하지 않았어?
응, 미안하게. 아, 안 위험했어. 다행이야. 그 귀신 뒤로 안 돌아갔거든.
너무 무, 너, 너무 무섭다. 진짜 그 귀신 너무 무섭게 생겼어. 눈에서 피눈물 흘리고 옷은 다 피가 묻었다니까?
참, 왜 내가 그렇게 피까지 나고 죽었냐.
응?
어이없다. 어? 아, 아니야. 내가 장난한 거야.
너가 주, 죽었다고?
아, 진짜. 아, 그게 아니고, 막. <clears throat> 어, 왜 내가 죽여?
자, 장난이지.
몰라. 나 너무 어두워서 야간 투시 먹고 올게.
어? 어, 알겠어. 몰래 따라가 보겠어. 거긴 내 다 야경데. 나는 여기 둘러볼 테니까 넌 올라가서 꼭 둘러봐.
그래.
따라가자.
어서 죽여야 하는데?
뭐라고?
우리 아리 언니를 죽인 사람이 쟤잖아.
응, 아닌데.
아, 아니야. 쟤는 아니지만 앨리스 언니도 그래.
소리가. 음,
앨리스 언니도 날 싫어했단 말이야. 앨리스 언니도 죽이겠어.
어?
가야겠다.
음, 여긴 뭐지?
어?
참 신기하게도 생겼다.
너 밑에서 둘러본다며.
저기 별거 없는 것 같고 무서워. 너가 여기 근처에 있으니까 난 안심하고 여기 있는 거지 뭐. 여기 참 신기해. 다 유리로 막아져 있어. 그거 꼭 미로 같다니까?
어, 이러?
박물관 같다. 어?
내 귀신. 어? 아, 잘못 말했어.
너무 이상해. 대놓고 자기가 귀신이라고 아주 홍보하는 것 같아. 어디가?
아무데도 안 가.
음,
어서 저 녀석을 죽여야 되는데. 아니야. 지금은 그냥 냅두는 거야. 어?
너 솔- 솔직히 말해봐. 미안한데 의심하는 것 같은데 너 귀신이지?
응, 맞아. 근데
응.
니, 나 억울하게 죽었어.
너, 너 설마 나를 죽일 거야?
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지. 너도 같이 귀신들도 나 놀고 싶었는데. 아, 근데 아니야. 내, 마, 내 말이 틀렸어.
응,
근데 안 좋은 게 한 가지 있어. 어, 앨리스 언니가 니한테 아리라고, 아리, 아리 언니라고 뭐 조심하라고 했잖아.
응, 응,
나 그거 다 들었거든?
응, 어,
아리 언니 사실 너하고 앨리스 언니 죽이려고 해.
응.
나는 근데 그 언니가 나한테 명령했단 말이야. 죽이라고. 근데 나 그러게 진짜 싫어가지고 그냥
그럼 어떻게 할까? 그 아리 언니는 없을 거야, 아마.
아니야. 아리 언니 여기 있는데 잠깐만. 장- 지금은 아직.
응. 잠깐만. 너 만져줘?
아, 근데 기다려봐. 내가 뭐 하고 올게.
응.
어떻게든 아이의 몸에 들어가가지고 해야겠다. 아, 근데 그 아이가 불쌍한데. 뭐 어차피 그 아이의 몸을 가지면 나도 좀 사람이 될 수 있어. 응, 아직 아닌데? 어? 어떡해. 사람이 없어. 이럴 수가. 좋아, 얘를 사람으로 바꾸겠어. 아, 웃겨. 자, 사람이 아니라, 야! 들어간다? 어, 근데 아직도 이렇게 처매구멍이라니.
응.
아직 시간이 걸리겠지?
아,
아, 너 어디 있어?
응, 나 여기 있어. 밑에. 여기 있어. 왜 그래? 너 뒤에. 저기 어디 뒤에.
아, 응. 근데 나 잠깐 옷 갈아입고 올게.
응.